안녕하세요, 이산입니다. 자, 나는 누구인가? 사주팔자는 나를 구성하고 있는 무수한 유전자들을 여덟 개로 범주화시킨 개념이다. 여덟 개의 팔자가 대립하고 대대하며 상호작용함으로써 날아가는 존재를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팔자는 물상이기 전에 기의 흐름이죠. 기의 흐름을 보지 않고 상으로만 판단하는 건 겉모습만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본 사주는 을목을 일간으로 가지고 있는 권명사주입니다. 사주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극신약 사주다. 산전, 수전, 공중전을 경험한 을목일간의 유연성이, 유연성의 장점이 돋보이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본 사주는 을목일간의 유연함이 제대로 발휘되어야 사주팔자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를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체 흐름이 식재관인 사주의 특성을 보이고 있다. 식신생재 재생관, 즉 월지 식신의 활동성이 재관을 목적으로 움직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가 세 개, 관이 세 개죠. 재관이 뚜렷한 사주로 한 가지보다는 자신의 어떤 영역의 확장성에 방점을 두고 있는 그런 사주다. 월간 정관은 일간 을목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를 의미하고, 시간 정관은 미래지향적 목적성, 즉 가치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가치와 목적성을 벗어나는 사업 확장은 조심해야 된다. 항상 틀을 지키고 반듯함을 유지하는 것이 본 사주의 특성에 맞는다. 월지장생, 월주자화, 그 밑에 있는 지장간을 보게 되면 목욕지로 그 월간 정관의 특성이 매우 강하다. 안주하기보다는 새로움을 찾는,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는 그런 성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욕지는 청소년의 기운이죠. 그래서 치기 어린 충동성은 자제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활동은 관성이 의미하는 사회적인 틀, 사회적인 가치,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울타리 형성에 방점을 둔다. 즉 을목일간의 재활동성은 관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본 명주의 특성은 단순히 그 제, 제 자체의 목적이 있기보다는 본인이 만들고자 하는 울타리, 즉 정신적, 물질적, 가정적, 사회적인 자신만의 틀, 즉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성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월지식신은 그 본 명주의 현실적 활동성, 직업성으로 기운성이 장생이다. 그러므로 안주보다는 새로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식신은 일간이, 일간이 생존할 수 있도록 움직이는 활동성을 의미합니다. 직업이죠. 장생지에 있어서 쉽게 움츠리지 않고 항상 새로움을 만들고자 하는 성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월지장간의 중기인 기토 편재를 보게 되면 연간에 투출했죠. 이는 명주가 본능적으로 재가 발달해, 발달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아, 정규적인 어떤 그 틀에 박힌 울타리에 한정되기보다는 한정되기를 거부하는 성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연지장간 경금 관성이 월간과 시간에 투출한 건 명주가 태생적으로 관의 특성을, 관성의 특성을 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주에는 본 사주를 보게 되면 수인성이 없습니다. 즉 무인성 사주죠. 극신약한 을목일간에게 반드시 필요한 수인성이 바로 소용지신이 된다. 소용지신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 을목에게 그때그때 필요한 그 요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식신을 극하는 계수보다는 식 계수보다는 극하지 않는 임수정인이 오는 경우 사주에 활력을 일으킨다. 일간을 극설하는 재관이 매우 강하고요. 그러므로 일간이 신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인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수생목하는 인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인성은 을목일간의 정신적 바탕이 되어주는 샘물이다. 나를 낳아준 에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본, 그 본래의 고향, 되돌아가고자 하는 그 고향, 아, 비유적으로 보면 에덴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에덴이 사라지면 을목은 견디기 어렵다. 에덴이라고 하는 정신적인 샘이 마르면 번아웃, 마음이 고갈되기 쉽다. 그러므로 인생이라는 마음 항아리에 꿀을 채우고 공부를 채우면 재관으로 인해 기가 설기될 때에도 나를 지탱해주는 모태가 될 것이다. 지칠 때 돌아가는 곳, 목이 마를 때 내가 마실 샘물이 되어 있다면 재와 관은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인성은 샘물을 상징하죠. 을목일간에게 인성은 탈진, 번아웃, 고갈을 막는 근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간은 일간의 성정이 외부로 투영돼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기운을 설계하지만 신, 신강은 일간의 성적이 외부로 투영돼 활동적으로 기운을 설계하지만 신약은 일간의 성적이 내부로 투영돼 정신적으로 기운이 설계됩니다. 그러므로 신강은 외부와의 대립과 상충을, 충돌을 조심해야 되고 신약은 내부로 침잠되어서 우울함에 빠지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신약일 때는 일간을 생조해주는 인성이 좋습니다. 인성은 공부, 철학과도 통하니 마음 공부가 최고를 할 수 있고요. 마음의 샘물이 마르지 않으면 신약 일간은 오히려 내강외유, 내강외유로 내공을 지닌 고수가 될 수 있다 하겠습니다.
금운은 을목일간을 치는 힘이니 힘이 부과되니 조심하는 게 좋고요. 사업이든 건강이든 재관이 강하다는 것은 그만큼 정신적, 육체적으로 에너지가 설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임수인성이라는 소용지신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 즉 임수인성이 손에서 들어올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라. 전공을 본 명주가 전공하신 노자를 손에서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생 후반을 상징하는 시주가 경금관성, 진토정재이니 재간의 목적성이 재와 최고, 최고를 이루고 있다. 최고의 기운을 이루고 있다. 십이운성은 관대이고요. 괴강이죠. 추진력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라 할 수 있다. 시주 경진은 관과 재이고 십이운성이 관대이니 인생 후반은 기운의 흐름이 좋고 사주의 목적성이 집결되고 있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가 그렇듯 흐름에서 떨어지면 오히려 안이함만 못하고요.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완급 조절이 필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지와 월지가 추고천입니다. 일지가 가정이라면 월지는 직장이죠. 일과 가정의 병행이, 병행에 적절한 관심이 필요하다. 일에 너무 치중하면 가정에 소홀할 수 있습니다. 대운을 보시면 기토, 용사신, 목, 비겁, 수인성으로 흐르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운의 흐름이 좋습니다. 오십사 대운 이후로 수인성이 들어오죠. 운의 흐름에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세운을 보시면 이십육 년에 병오가 들어와 일간 을목의 설기가 크다. 건강, 사업을 관망하시면서 주변 상황을 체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주역에는 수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따를 수, 때시. 때를 따르는 것은 생로병사에 갇혀있는 한계성을 지닌 인간으로서 최고의 원리라 할 수 있습니다. 시적절이라고 하는 것은 시중을 의미합니다. 매사 시적절과 중용의 도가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